아, 1시간 반 동안 떠들었더니 배가 고프네요, 여러분들. 자, 요건가? 자, 삼성생명 생애보장 말씀, 자, 이게 이제 문제가 있어요. 왜 문제가 있냐? 예. 보험료가 200만 원이 한도인데, 200만 원을 만약에 납입을 하는데, 이 납입을 하는 기간이 10년이든 20년이든 30년이든 내가 보험료를 납입하는 기간 안에 암에 걸리잖아요. 그러면 낸 돈을 100% 돌려줍니다. 그러면 낸 돈을 100% 돌려줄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? 계약 자체는 법인으로 한 거예요. 회사 대표 입장에선 좋아. 왜 법인 돈으로 보험료 내니까 좋잖아. 근데 돈은 누가 받아가냐? 개인이 받아가, 개인이. 낸 돈을 누가 환급해주냐? 법인이 낸 돈을 보험회사가 환급해주는데 개인이 받아가면 소득세가 발생하게 되거든요. 소득세를 제외하고 받아가도 200만 원 10년이면 2억 4천, 200만 원 20년이면 4억 8천, 200만 원 30년이면 7억 2천. 법인이 낸 보험료를 개인이 받아가게 되니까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요, 암 테크라고 해요. 암테크. 이거 엄청 팔린다는 거야 지금. 왜냐면 법인 입장에서는 골칫거리야. 200만 원씩 내는 거 아무것도 아니거든. 근데 200만 원씩 내면은 보험료를요, 대표 입장에서는 보장도 대비가, 암에 대한 보장도 대비가 되고 사망에 대한 보장도 대비가 되고, 어차피 암에 걸리면은 낸 돈 다 돌려주니까 대박인데, 자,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요, 보험회사가 남은 기간에 보험료는 대납해가지고 대박이지. 대박인데, 만약에 암이 납입이 끝난 이후에 걸려도 50%를 환급해요. 50%를. 납입이 끝난 이후에 나중에 암이 납입이 끝나고 진단돼도 50%를 환급을 해주고, 그 다음에 생활자금을 65%를 더 주기 때문에 한마디로 암에 걸리기만 하면 내가 낸 돈은 없어. 근데 사망보험금은 그대로 있습니다. 사망보험금은 달라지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보장 자산을 만들어주면서 뭐 너무 좋은 거. 이게 근데 문제가 있었고 이거를 계속 이렇게 팔기에는 이게 제가 방송을 해버렸잖아요. 이게 미친 듯이 계약이 들어가가지고 이게 다칠 것 같아. 제가 볼 때 이게 다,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저희 소속이 아니더라도 빨리 팔아라. 빨리. 1순위로 팔아라. 그냥 누가 법인만 운영하면 대표님 법인 이름으로 넣어 일단. 그래가지고 이거 만들어주면은 만약에 내가 이런 경우에 이제 만약에 암에 안 걸리면 환급률이 100%가 나오기 때문에, 암에 안 걸려도 환급률이 100%가 나오기 때문에 해지하면 돼요. 이게 바로 이제 퇴직금 플랜인 거거든. 아, 진짜. 이게 지금 방송을 타가지고 엄청나게 계약이 들어간다는 거예요. 이게 소문이 나가지고 이게. 여러분들.